1, 2, 3, 4, 5, 6, 7, 8, 1, 2, 1, 2, 3, 4, 8.
퇴근. 내일은 신익기의 난 정식 재판이 열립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뭐 대부분의 형님들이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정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물기사 신익기 씨가 화물운송 오더를 받고 화물의 상차지로 이동했습니다. 내용은 팔레트에 적재된 빈 대추박스를 지게차를 이용해서 싣고 하차지로 이동한 다음 마찬가지로 지게차를 이용해 팔레트에 적재된 빈 대추박스를 내리는 거였습니다. 이 경우에 화물기사는 적재함 문 열어주고 화주가 상차해주면 화물 결박하고 적재함 문 닫고 안전하게 운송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화물을 내려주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고지받고 또 인지하고 그런 다음 상차지로 이동한 화물기사 신익기 씨는 이내 곧 얼굴이 시뻘개집니다. 고지받은 내용과 다르게 화주가 화물기사 신익기 씨에게 수작업을 요구했기 때문이죠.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안 올라와요? 납득할 수 없었던 화물기사 신익기 씨는 배차를 해주었던 알선소 측에 문의를 하였고 이윽고 돌아온 대답은 회차비 10,000원 줄 테니까 계좌번호 남겨놓으세요 였습니다. 아따, 그거 그냥 좀 도와주면 되지. 다른 기사들은 다 도와주는데 왁합니까? 아, 그냥 가이소, 회차비 10,000원 줄 테니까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매우 부당합니다. 화물기사 신익기 씨는 자식 욕은 참아도 내 욕은 못 참습니다. 불의는 바로 지나치고 정의는 두 눈 뜨고 볼 수 없습니다. 부당함을 호소하며 대화를 시도했지만 소통이 이루어지지 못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정당한 회차비를 지급받기 위해, 그리고 이런 거지 같은 아주 엿같은 여건들을 개선하기 위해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법률사무소 늘찬의 대표 변호사 최정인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런저런 비용들을 합해 7만 9천 얼마를 청구하였죠. 그렇게 소장을 접수하자마자 지급이행 권고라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알선소 측에게 야, 그 돈 줘야 되겠네, 개찌질하게 굴지 말고 그냥 주는 게 어떻겠니? 요약하자면 이런 내용이죠. 알선소 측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면 그 결정은 확정이 됩니다. 뭐 당연한 결과라 생각하고 우리는 가이드라인을 만들기 위한 준비에 들어갔죠. 우리 형님들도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절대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우리와 같이 행동하셔라. 다만 그럴 때마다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는 좀 힘드니 혼자서라도 할 수 있게 알려드리겠다. 그래야 이 업계가 바뀐다. 그래야 우리의 여건이 나아진다. 라는 목적으로 말이죠. 아, 좋다. 하나씩 바꿔보자 씨부랄 이라며 고무되어 있던 와중 알선소 측에서 이의제기가 들어왔습니다. 뭐라카노, 그거 수작업 아니었다. 화주가 다 실어주면 화물기사는 그냥 단도리 정도만 하는 거였다. 여기서 말하는 단도리란 빈 박스를 이렇게 이렇게 싣다 보면 그 사이에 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틈이 있으면 운행 중에 박스가 넘어지거나 한쪽으로 쏠릴 수가 있죠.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 툭툭 밀어서 간격을 없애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단도리. 화주가 판사님께 실제로 그렇게 말했어요. 이거 거짓말입니다. 아니에요. 화주가 그 빈 대추 박스가 올려져 있는 팔레트를 적재함 옆에 이렇게 대주면 화물기사 신익기 씨와 그 화주가 그 박스를 그 적재함으로 손으로 옮겨 싣는 거였어요. 수작업이에요. 손으로 싣는 겁니다. 거짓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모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몰랐다 해도 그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알선소가 그걸 모르면 안 되죠. 화물 운송을 알선 주선하는 사람이 그거 알아야 됩니다. <laughs> 당연한 거예요. <laughs> 아무튼 그런 단도리 정도인데 안 한다고 빽 거리길래 아 그럼 그냥 가라 했던 거다. 회차비 10,000원까지 주면서. 알선소 측의 주장을 들으면 화물기사 신익기 씨는 정신병자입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아무튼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에 한 가지를 더 주장했습니다. 지가 그렇게 빽 거려놓고 나 골탕 먹이려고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소송을 진행했다 라고요. 이런 내용을 전달받아 보니 화물기사 신익기 씨가 처음에 얘기했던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다 라는 게 한 99% 정도는 <laughs> 공감이 됐어요. 실제로 제가 뭐 보거나 들은 건 아니니까 1% 빼고 99%. 아, 그렇군. 그럼 이젠 법으로서 우리의 권리를 보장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예, 그래서 내일 정식 재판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야, 몇만 원에 소송까지 거냐, 또 누군가는 화물기사가 그런 것도 안 해주냐 라고 합니다. 몇만 원이요? 우리의 권리입니다. 금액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 당연한 우리의 권리입니다. 화물기사가 그것도 안 해주냐고요? 화물기사를 어떻게 정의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좋아요. 뭐가 됐든 100번 양보해서 그것이 뭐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이도 당연히 사람이 하는 일이라 경우에 따라 또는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해주고 얼마든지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경우엔 다르죠. 그것을 당연히 여기며 심하겐 화물기사를 하찮게 여기기까지 하는 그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는데 왜 지랄이냐? 그건 지금까지 그래온 사람에게 말하십시오. 우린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우린 하청업체가 아니에요. 물론 하청업체에게도 그래서는 안 되죠. 21세기 최첨단 테크놀로지 시대를 살아가며 3억짜리 화물차와 200만원짜리 스마트폰을 쓰는데 당연한 것 취급받으며 1만원 받고 돌아가진 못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이해를 바라면 양해를 구하세요. 충분히 납득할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정식 재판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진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이처럼 모든 걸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형님들. 자, 지금 기분이 어떠시죠?
뭐 그냥 그렇습니다. 예.
그냥 그러시다. 덤덤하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나요?
네, 네.
좀 어떤 각오라도 있으신 게 좋지 않을까요?
뭐 각오, 제가 각오할 게 있어요. 뭐 또 최정인 변호사님이 또 있고, 뭐 저는 뭐 그 옆에서 구경하고 있지 않을까요?
아니죠. 처음에 소송을 진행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그때의 마음을,
예. 그때 마음 지금도 있죠.
그때 그렇죠.
용서하지 않겠다. 예.
그렇게 제가 말한 건 그거예요. 자, 기분이 어떠십니까?
안 좋습니다.
아니요. <laughs> <clears throat> 자, 현재 기분과 심정, 뭐 각오 이런 게 있으시다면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기분은 좋지 않고요. 각오는
용서하지 않겠다.
용서하지 않겠다.
아, 좋습니다.
예.
용서할 수 없죠. 그리고 뭐 기분 안 좋으시다고요?
예.
기분 안 좋으실 게 뭐가 있죠?
오늘 일을 못했잖아요.
아하, 그렇군요.
아침에라도 한 발이 하려고 나와가지고 있었는데, 뭐 일도 안 뜨기도 안 떴지만 오후에 하차를 못하니까 또 중간에 포기했죠.
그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단순히 그냥 재판이 있으니까 오늘은 일을 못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아예 안 했으면 기분이 안 좋을 일이 없습니다. 아, 한 발이라도 해야 되겠다 했다가 실패하니까 지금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한 발이라도 <laughs> 해야 되겠다란 마음보다, 아, 내일이 재판 있으니까 한 발이라도 아침에 오전에 해놔야지, 이제 그 생각한 거죠.
재판은 대구지방법원 경산지원에서 열립니다. 그리고 지금 경산역으로 가서 우리 최정인 변호사님 모실 거예요. 맞죠?
모실 거예요.
<laughs> 좀 이상한가?
모시고 갈 거예요.
모시러 갈 겁니다. 아무튼 저는 근데 기분이 좀 산뜻하다랄까? 가볍거든요.
그럴 수 있죠. 남의 일이기 때문에.
<laughs> 아니요, 아니죠. 남의 일이라고 생각 안 해요. 이것은 우리의 일입니다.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저 역시도 이건 질 수 없는 게임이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지금까지는 그냥 우리가 양보를 했던, 아니면 마지 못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랬었기 때문에 이게 그냥 통용되고 뭔가 허용되고 그랬었던 거지, 이걸 짚고 넘어간다라고 봤을 때 절대 <laughs> 절대 질 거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마음이 참 산뜻합니다. 그리고 형사재판이 아니라서 예를 들면 뭐 법정 구속이 된다라든가 <laughs> 이럴 우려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저는 피해자잖아요.
그렇긴 한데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혹시라도 판사님이 보셨을 때, 새끼 봐라, 화물제의 주제에 지금 어디 화주한테 달려드노, 새끼 법정 구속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잖아. 모르잖아요, 세상 일은. 경험할 줄 누가 알았음. 안녕하십니까.
아닙니까?
멋있게 내려오는 것도 한번 찍을까요?
<laughs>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잘 지내셨어요? 아, 건강히 잘 지내셨어요?
고생하세요.
아, 오늘 또 결전의 날이네요.
<laughs>
오늘 아마 끝나고 이제 판결 선고기일 잡힐 것 같은데, 네, 이제 그러면은 뭐 한 달, 한두 달 내로는 결과 나올 것 같아요.
네네. 변호사님, 저 오늘 일부러 긴팔 셔츠 입고 왔습니다.
네. 아, <laughs> 오늘 격식을 차리셨네요.
예, 무리해 보일까봐.
문신 보여니까.
<laughs> PC는 아마 제 옆에 당사자석에 앉아서 혹시나
아, 네.
아.
판사님이 여쭤보는 거 있으면 대답하시면 돼요.
네. 네.
김님은 뒤에 방청석에 아마 앉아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근데 변호사님 궁금했던 게요.
네.
이행 권고 결정이잖아요.
네.
왜 그냥 권고로만 그친 거죠?
이행 권고 결정은 재판을 특별히 열지 않고 당사자 간에 그냥 불필요한 출석 없이 어차피 원고 승소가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어차피 재판을 열어도 원고가 승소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소송 비용만 더 피고가 부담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이 정도면 받아들여라 라는 식으로 이행을 권고를 했는데요.
네. 네네. 네네.
보통 그거에 이의 신청하거나 하면 사실은 법원에서 좋게 보지는 않죠.
그러면 지금 이제 정식 재판이 열리니까 여기서 결정이 나는 거는 이행 명령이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는 판결인 거죠. 1심 판결, 판결 선고인 거죠.
야, 완전 그냥 진짜 <laughs> 등기소처럼 생겼네, 맞죠? 옛날.
여기 작은 법원이어가지고 법정도 아마 하나 있을 겁니다. 판사도 아마 한 명 있을 거예요.
아, 내리시죠.
판사들 쉬러 오는 법원이어가지고.
아, 쉬러 오는.
법원이 생각보다 <laughs> 엄청 작습니다. 등기소하고 함께 있는 좀 소규모 법원이고요. 판사님들이 쉬러 오시는, <laughs> 예, 쉬러 들리시는 그 정도 규모의 법원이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재판정도 하나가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고. 원고인 거죠?
원고.
네.
오늘의 원고가.
<laughs> 화물기사 신익기 씨 원고.
네.
이 기분이 좋은 이유를 알았다.
왜요?
원고일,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원고일 일이 뭐 있겠나.
인생의 첫 원고네요.
늘 피고로 사셨잖아요.
네. 늘 피고가 아니고 한두 번.
어이, 큰일 난다. 피고된다. 아, 창문 좀 열어줘. 네, 방석 갖고 와야 된다.
방석? 아.
자, 형님들, 저희는 재판하고 오겠습니다.
예를 들어 몇십만 원 손해를 봐도 이제 이때 앞으로의 또 일이 있으니까 잘 안 하더라고요.
보면 사실 판사님도 말씀하셨지만 금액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이제 뭐 약간 책임에 대한 그건데, 저 사람은 아저씨도 그렇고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우리 1, 2만 원 받는데 1, 2만 원 받아갖고 그거를 뭐 어쩌고
그쵸,
콜 하나 올려주고 수수료 15,000원 먹는 게 단데 그 돈을 내한테 왜 달락해요? 약간 이런 거죠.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1, 2만 원 받는 게 진짜 말 그대로 전화 한 통화 받고 어플에 올려준 그 대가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 응. 전화비라고 생각.
전화비라고 생각하는 거죠.
참나.
사실 2만원, 3만원이라고 회차비를 이야기했으면 그냥 넘어가는 일이었거든요.
금액도 금액이고 태도.
예. 태도가. 근데 거기 상차지에서 지게차 타는 그 사람의 행동도 저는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이제 그 모든 게, 예, 모든 게 복합적으로 안 올라오세요?
그 아저씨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당연히 요구하는 것, 이제 그런 게 복합적인 게 이제 그래 되니까 이제 이렇게 한 거죠. 보통은 잘 안 하죠.
야, 진짜 <laughs> 너무 너무 충격적. 멀리 오셨는데 식사도 못하고 가셔가지고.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네, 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형님들, 재판은 무사히 받고 왔습니다. 근데 의외로 좀 치열했어요. 팽팽한 흐름이었다고나 할까요? 그리고 판사님도 꽤 많은 관심을 보이시고, 말로만 전해 듣던 전설의 그 아주머니 대화가 안 된다고 몇 번 <laughs> 말씀하셨었는데, 아, 이거 웃어도 되나? <laughs> 진짜 진짜 대화 안 되는 사람이란 걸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무슨 되지?
두 귀로도 확인했고요. 어느 정도였냐면 <laughs> 판사님하고도 대화가 안 돼요. 판사님이 궁금하신 건 상하차 작업과 그리고 작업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드는 것들, 이런 건 당연히 화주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서 화주라 함은 그 물건의 실제 주인뿐만이 아니라 알선소, 그 주선사까지도 화주라고, 너도 화주잖아, 너희가 책임지는 거 아니냐 라는 걸 여쭤보셨을 뿐인데, 이 아주머니는 판사님 제 말씀 한 번만 들어보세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 아니 그건 됐고 제가 질문한 거에만 <laughs> 대답을 해봐라. 아니 글쎄 판사님, 이야 진짜 놀라울 정도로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보다 더 심각한 건 그 아주머니께서 그 얘기만 계속 반복하고 있으니까 방청석에 있던 아마 남편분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분이 방청석에 계시다가 갑자기 막 앞으로 막 나가서 우리 수수료 10,000원 20,000원 밖에 안 먹는 거 <laughs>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했죠?
아니, 그 수수료 그 1, 2만 원 가는데 판사님이 짜증내면서 들어가세요, 하지 마세요 라고 했죠.
상황을 다시 말씀드리면 판사님은 상하차 작업 그리고 그 작업하는 데 있어서 드는 비용, 이거는 당연히 화주 너 포함해서 화주가 책임지는 거 아니냐 라고 질문을 하시니까 이 아주머니는 전혀 다른 걸 대답하고 있고요. 방청석에 있던 남편으로 추정되시는 분이 갑자기 막 앞으로 뛰쳐나가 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또 그분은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주장하고 싶은 거는 우리 수수료 그거는 선착불이라는 결제 방식이었어요. 이거는 상대적으로 다른 결제 방식에 비해서 수수료가 좀 약하죠. 그분들이 가져가시는 수수료가. 그러니까 그걸 주장하고 싶었나 봐. 우리 10,000원 20,000원 먹는데 그런 것까지 어떻게 책임을 지냐.
1, 2만 원 먹는데 7만 9천 원을 내가 어떻게 주노? 게다가 소송비까지 달라고? 아, 내가 못 준다.
일단 중요한 건 그분들이 모르고 계신 것 같아요. 자기들이 10,000원 20,000원 수수료를 왜 먹을 수 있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많이 한심했습니다. 와, 저런 지금은 말을 아끼고요. 판결은 7월 9일에 나옵니다. 결과를 확인하고 그 결과에 따라 저희가 드릴 말씀의 내용이 달라지겠죠. 7월 9일 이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결과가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 결과에 따라 지금 하고 싶은 얘기도 덧붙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원고죠.
네.
원고 화물기사 신익기 씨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오늘 하나 느꼈어요, 형님들. 변호사는 단순 법률 대리인을 떠나서 꼭 필요한 사람이다.
맞죠.
왜냐하면 오늘 우리 최정인 변호사님 안 계셨으면 개싸움 났습니다, 진짜로. <laughs> 신익기도 성격 보통 아니거든요. 요즘 좀 아빠가 되고 이래서 또 나이도 먹고 죽이고 사는 건지 죽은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성격이 보통이 아닌데, 그런 화물기사 신익기와 그 아주머니가 <laughs> 둘이 거기서 맞붙었다. 정말 볼만했을 거예요. 법정 촬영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벌어졌다 그러면 저 뭐 그 과태료 같은 거 무는 거 있거든요. 그거 물 각오를 하고서라도 그거 찍었을 거야. 나는 <laughs> 개꿀잼이었을 것 같아. 아무튼 이 말씀 드리려고.
뭐.
법률 대리인이 왜 필요하냐. 그렇게 싸움이 반드시 붙었을 거예요. 근데 변호사님이, 최정인 변호사님이 중간에서 정리도 너무 잘해주시고 그 판사님과 재판장님과의 소통이 되게 원활했어요. 아, 이래서 변호사가 필요하구나.
약간 그 피고인하고 대화할 때 하고 <laughs> 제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 변호사님하고 대화할 때의 판사님의 얼굴은 완전 그냥 아 그래 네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구나 하는 그런 표정의 얼굴로 좋아하는 게 딱 느껴졌어요.
달랐어요. 피고인이랑 그 얘기를 나누실 때는 진짜 짜증 가득한 얼굴이셨어. 그러다가 이제 최정인 변호사님이 말씀하시면 아 맞다, 니 있었지.
니 한번 해봐라 빨리.
네가 얘기 좀 해도. <laughs> 아무튼 그랬습니다, 형님들. 몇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우선 알선소 측이 이의를 제기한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좀 있었어요. 처음에는 논란이 됐던 수작업에 대해 야, 그 정도는 다 하는 거다 라는 자세였는데, 재판 과정에서 판사님이 상하차 작업 그리고 그에 대한 비용은 화주가 책임지는 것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자 그 이후로는 그 얘기가 쏙 들어갔어요. 더 이상 수작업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고 수수료에 대한 얘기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그거 꼴랑 1, 2만원 수수료 받는 건데 우리가 그걸 왜 책임지냐. 여기서 책임은 두 가지 의미로 보여집니다. 상하차 작업에 대한 내용까지 어떻게 신경 쓰냐, 수수료 1, 2만원 받아서 그 이상 되는 회차비를 어떻게 지급하냐, 이 두 가지죠. 둘 다 말도 안 되고 이것만으로도 자격 미달입니다. 상하차 작업에 대한 내용까지 확실하게 체크하고 그걸 트럭커들에게 제대로 고지하는 게 본인들의 일이고요. 수수료를 10,000원을 먹든 10만원을 먹든 이런 분쟁이 발생했을 때 중간에서 조율하는 게 본인들의 일입니다. 본인들의 역할이 뭔지 제대로 아시길 바랍니다.
다만 알선 주선사 측의 어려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작게는 화물기사들의 무책임한 배차 취소라든지 상하차 시간을 막 어긴다든지, 또 크게는 화주와 거래가 끊길까봐 이런 문제에 대해 화주 눈치를 보며 제대로 어필하지 못한다든지 크고 작은 어려움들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얼마나 곤란하시겠어요. 그 어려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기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둥글게 둥글게 좋게 좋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같이 힘을 모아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공생한다 그러지요. 어느 한쪽도 없어선 안 될 존재입니다. 그러니 이 부분 잘 생각해 주셔서 이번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앞으로는 우리 정말 공생할 수 있길 바랍니다. 만약에, 정말 만약에 몰라 그런 거 모르겠고 우리는 회차비 10,000원밖에 못 준다, 계속 이딴 식으로 나오면 그땐 씨 우리도 깡패가 되는. 잘 부탁드립니다.
법은 어렵지 않아요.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 법은 우리를.